체제 안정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경제 발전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그 전설의 시작은 이 6글자로 시작해. 한미 정상외교. 미국은 6.25 전쟁 때 대한민국의 자유수호를 위해 유엔 회원국 중에 가장 많은 병사를 파견한 나라야. 가장 많은 피를 흘린 혈맹국 중에 혈맹국이지. 그리고 전쟁 후에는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은 동맹국, 주한미군을 주둔시키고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함께 대한민국을 지킨 우방국이지. 그리고 또 경제 원조를 통해 도움을 주는 국가였어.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의 외교는 미국과의 우호 증진 강화, 여기에 주력했던 거야. 5.16 이후에 가장 먼저 미국을 방문해서 케네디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고, 그 뒤에 존슨, 포드, 카터 끊임없는 정상회담을 통해 한미 관계 강화에 최선을 다했어. 왜 그랬을까? 대통령의 꿈 조국 근대화를 위해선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진행되어야 했어. 그러기 위해선 미국의 자본과 기술력이 필요했어. 그리고 그 자본과 기술력으로 경제발전을 진행하려면 한반도의 안정된 안보가 확보되어야만 했어. 그래서 그 시절 박정희 대통령은 워싱턴으로, 하와이로, 샌프란시스코로 날아갔던 거야.